치매는 단순히 나이 때문만이 아닙니다. 뇌를 어떻게 쓰고 어떻게 돌보느냐에 따라 10년이 달라질 수도 있어요. 오늘은 의사들도 강조하는 치매 예방 루틴 10가지를 소개합니다. 지금 당장 하나부터 바꿔보세요. 1. 수분 충분히 마시기. 물은 뇌의 혈류를 도와 뇌세포의 산소와 영양을 원활하게 공급해요. 탈수 상태가 지속되면 집중력 저하, 두통, 인지력 저하가 올 수 있죠. 특히 노년기에는 갈증을 잘 못 느껴 물 섭취가 줄기 쉬우니 하루 6, 8잔 이상 규칙적으로 나눠 마시는 습관이 중요해요. 물 대신 카페인이 든 음료나 당분 많은 주스는 피하고 미지근한 물이나 보리차도 좋아요. 아침 기상 후 한 잔, 식사 전 한 잔부터 시작해보세요. 2위 하루 30분 이상 걷기. 신체 활동은 단순한 운동을 넘어서 뇌 건강과 직결돼요. 걷기는 혈류를 증가시켜 뇌세포 활동을 활성화시키고 인지 기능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연구에 따르면 꾸준한 걷기는 치매 발병률을 40% 가까이 낮춘다는 보고도 있어요. 강도는 낮아도 좋으니 매일 30분 자연을 느끼며 걷는 습관을 추천해요. 단순하지만 가장 확실한 치매 예방법 중 하나입니다. 3. 규칙적인 수면 유지. 수면은 뇌가 청소하는 시간이에요. 깊은 잠을 자는 동안 뇌 속 노폐물이 제거되고 기억이 정리되죠. 수면이 불규칙하면 기억력 감퇴와 알츠하이머 위험이 증가할 수 있어요. 매일 비슷한 시간에 자고 일어나며 카페인, 알코올을 피하고 스마트폰은 취침 1시간 전엔 멀리하세요. 낮잠은 20분 내로 짧게. 좋은 수면이 치매를 늦추는 열쇠입니다. 뇌 자극하는 활동하기, 책 읽기, 악기 연주, 퍼즐 맞추기, 외국어 공부 등은 뇌를 능동적으로 사용하는 대표적인 활동입니다. 이런 뇌 자극 활동은 새로운 시냅스를 만들고 뇌를 유연하게 유지해요. 특히 나이가 들수록 반복적인 생활에 익숙해지기 때문에 일부러라도 뇌에 새로운 자극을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루 10분이라도 머리를 쓰는 놀이, 두뇌 트레이닝 앱 등을 활용해 보세요. 5. 사회적 관계 유지하기. 사람과 대화하고 교류하는 건 최고의 인지 자극이에요. 고립된 생활은 치매 위험을 높이고 우울증을 부르기도 해요. 가족, 친구, 이웃과의 소통, 봉사활동, 동호회 등은 뇌를 자극하는 중요한 요소예요. 특히 웃음은 스트레스를 줄이고 뇌의 감정 처리 회로를 활성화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외로움은 뇌에도 해롭다는 걸 꼭 기억하세요. 뇌 건강에 좋은 음식 챙기기. 식단은 뇌 건강을 결정짓는 핵심 요소예요. 특히 오메가3가 풍부한 연어, 항산화제인 블루베리, 비타민 E가 가득한 호두, 항염 작용의 올리브유, 신경 보호에 좋은 브로콜리는 치매 예방 식단의 대표입니다. 포화지방, 가공식품, 당 섭취는 줄이고 채소 통곡물 위주의 지중해식 식단을 따라가면 뇌 건강을 지킬 수 있어요. 7. 스트레스 관리하기. 지속적인 스트레스는 뇌세포를 위축시키고 기억력과 집중력 저하를 유발할 수 있어요. 만성 스트레스는 코르티솔 수치를 높여 해마 기억을 담당하는 뇌 부위를 손상시키기도 합니다. 명상, 호흡법, 산책, 좋아하는 취미로 스트레스를 해소하세요. 뇌도 쉬어야 오래갑니다. 8. 음주 흡연 줄이기. 알코올은 기억을 담당하는 뇌 부위에 직접적인 손상을 줄 수 있어요. 특히 과음은 알코올성 치매와도 연결됩니다. 흡연 역시 뇌혈관을 수축시켜 산소 공급을 방해하고 뇌졸중 혈관성 치매 위험을 높입니다. 완전 금연과 절주는 치매 예방의 가장 기본적인 건강 습관입니다. 9. 청력 관리하기. 의외지만 청력 저하는 치매 발병 위험과 밀접하게 연결돼 있어요. 청력 손실이 뇌의 언어 처리인지 능력 저하로 이어지기 때문입니다. 60대 이상에서는 정기적인 청력 검사를 추천하고 필요시 보청기를 적극 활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잘 듣는 것이 잘 기억하는 것과 이어져 있다는 걸 기억하세요. 평소 혈압, 혈당, 콜레스테롤 관리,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은 모두 치매의 위험 요인이 됩니다. 특히 혈관성 치매는 이 세 가지 요인과 매우 관련이 깊어요. 정기적인 건강검진과 함께 평소 염분 섭취 줄이기, 규칙적인 운동, 체중 조절로 관리하는 습관이 중요해요. 뇌 건강도 결국 혈관 건강에서 시작된다는 걸 잊지 마세요. 치매는 한순간에 오지 않습니다. 일상의 아주 작은 습관이 10년 뒤 나의 기억력과 삶의 질을 결정합니다. 오늘부터 단 한 가지라도 시작해보세요. 뇌는 정직하게 반응합니다.